주아는 이쁘고 싶어서 이쁜 게 아니라 원래 이쁜 건데, 그치? 치즈는 마르고 싶은데 뚱뚱한 건데, 그치? 마르고 싶은데 뚱뚱한 거지. 응이래. 왜? 응이야? 너는 왜 맨날 누워있어? 어? 주아! 치즈랑 놀아. 주아. 달려들어. 저기다, 저기, 저기, 저기. 주아. 놀고 싶어. 장난감 가지고 놀고 싶어. 저, 뭐 먹어? 뭐 먹어? 주아가 아직 한 살이라 놀고 싶어해요. 주아. 주아. 자, 치즈 언니랑 놀자. 치즈 언니한테 가. 치즈 언니한테 가. 왜 저러는 걸까요? <laughs> 뭐가 싫으니? 가만히 있으면서. 주아야, 공격해. 공격하면 움직일 거야. 그러면 50g이라도 빠지지 않을까? 주아, 공격해. 가자. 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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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아. 야, 진짜 한 번도 안 움직이네. 언제 움직여? 너 지금 여기 거의 2시간 누워있어. 네 집은 2층에 있는데 왜 1층에서 자는 거야? 귀찮아, 올라가는 게? 그래. 이렇게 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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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어. 자, 움직여, 움직여. 운동 좀 해야 돼. 운동 좀 해야 돼, 너는. 아니, 무는 게 아니라 움직여야 된다고. 아니, 먹는 게 아니라, 그렇지. 야, 아, 여기서 <laughs> 저기 간 거야? 대단하다, 치즈야. 치즈한테 북어 큐브 treat을 줄게요. 주아는 벌써 왔는데, 주아야, 큐브 treat 있지? 가서 먹어. 던질게, 던질게. 냄새 맡고. 자, 가자. 슈. <laughs> 그렇지, 그렇지. 자, 치즈. <laughs> 못 찾는데. 치즈, 치즈. 자.
절대 안 움직여. 여기도 안 먹어? 여기도 안 먹어? 어? 움직이기 시작했어. <laughs> 돌아 누웠어. <laughs> 움직여, 돼지야. 움직여, 이 돼지야. 야, 너는 100cm를 안 움직이니? 여기서 여기 30cm만 움직이고 너 거의 한 뼘만 이동해. 좋아. 자, 예. 못 가잖아. 너가 얼마나 괴롭혔으면 주아가 여기 있는 음식을 못 먹으러 가겠어. 간식을, 이 좋아하는 간식을. 치즈가 주아를 때려요. 계속. 이거 봐, 지금도. 얼굴은 부엉같이 생겨가지고. 바로 뭐야? 바로 이러고 있어. 주아, 먹고 싶은데 못 먹고 있는 거 봐. 저 불쌍해. 저도 저기 손 못 넣겠어요. 그거 같아가지고. 아! 이 자식 이거. <laughs> 정당한 놈이네 이거. 먹지도 않으면서 이거. 넌 먹지 마. 주아만 줘야지. 주아, 주아, 먹자. 무서워서 못 오는 것 봐, 얘 때문에. 주아 이거 환장하는데 반 잘라서 줄게요. 주아. 아, 멀리 가져가서 먹잖아. 주아 맛있게 먹어. <laughs> 아, 기왕 방금 귀엽게 먹었다. 진짜 잘했어.